안녕하십니까, 포스코DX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 신선생입니다. 자, 포스코DX가 어제 조금 그저께 하고 이제 이렇게 좀 이틀 연속 이제 급락으로 좀 출발을 했어요. 그런데 제가 영상에서도 계속 강조드렸던 부분이 뭐냐면 주가가 급등이 나온 만큼 분명히 변동성도 커질 수 있다라고 제가 미리미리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이제 64,000원 라인에서 조금 지지 라인이 잡히지 않을까 좀 얘기를 미리 드렸었어요. 근데 지금 먼저 64,000원에서 살짝 이탈을 하면서 이제 63,600원 구간인데 제가 지지 라인 다시 한 번 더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왜 64,000원 구간으로 제가 좀 지지를 보고 있는지, 그리고 이제 앞으로 포스코DX의 주가의 흐름에 대해서도 제가 조금 예측을 좀 해드릴 거고, 가장 중요한 건 그래서 조정이 어디까지 나올 것 같은지, 그래서 제가 뭐 지지선하고 같은 개념이죠. 그래서 좀 제가 연결시켜 가지고 좀 설명을 드릴 거고요. 결국은 추가 매수 지점까지 제가 좀 정확하게 짚어 드릴 겁니다. 그래서 포스코DX가 결국은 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들 전부 다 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니까 꼭 한 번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포스코DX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포스코DX 지금 제가 이제 월봉을 가서 좀 먼저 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월봉에서는 지금 추세를 한번 먼저 보셔야 돼요. 자, 보시다시피 정확하게 지금 우상향 추세를 그리고 있으면서 이평선들이 모두 정배열로 상승 중입니다. 자, 맞습니까? 자, 그리고 지금 주가에 대비해서 거래량은 이렇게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이다. 그럼 제가 거래량을 강조하는 이유는 뭐냐면 모든 주식은 상승을 할 때는 수급이 동반이 되고요. 그리고 수급이 빠진다라는 건 조정을 받는다라는 의미예요. 근데 월봉상에서, 그러니까 중장기 관점에서의 월봉을 보셔야 되는 부분인 거고, 이거를 주봉을 가서 이제 보면은 제가 이제 좀 지지선 라인까지 같이 좀 잡아 드릴 겁니다. 자, 보세요. 최근에 이제 12월 말부터 이제 코스피 이전 상장이라는 뉴스 기대감으로 이렇게 돈이 들어왔습니다. 맞나요? 그리고 주가도 당연히 상승이 나왔고요. 그런데 이제 코스피 이전이 끝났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재료에 대한 좀 기대감, 이제 소멸감이 조금 나오면서 주가가 급락이 나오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도대체 이 지지라인을 어떻게 볼 거냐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지라인을 좀 봐드릴게요. 종이 한 장 준비해 주시고요. 왜 여기를 지지로 보셨는지 제가 정확하게 좀 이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조금 더 확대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가 꼭지 맞나요? 그리고 여기가 꼭지고요. 그리고 이번에 그 꼭지를 돌파를 했고요. 그러면 여기 선 라인이 여기를 제가 이렇게 그어보겠습니다. 얼마죠? 62,000원 라인이 되겠죠? 여기 62,000원 라인은 무조건 지켜야 되는 라인이에요. 이거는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일봉 가서 조금 더 이제 제가 상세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일봉상에서도 지금 보시면은 여기 라인입니다. 일봉하고 주봉하고 조금 라인이 달라요. 주봉상에서는 라인이 여기 이 아래선이었습니다. 여기가 이제 62,000원이었고요. 제가 일봉상에서의 지지라인을 확인을 하고 나서 여기 64,000원 구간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에요. 여기까지 좀 이해가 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어제 이제 제가 포스코DX 주주분들께 좀 걱정 많이 하실 것 같으셔가지고 제가 좀 대응 문자를 한번 다 보내드렸어요. 그래서 대응 문자 좀 다 잘 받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좀 뭐 문자를 보내드림으로 인해서 우리 주주분들께서 조금 더 불안감이 해소가 좀 됐으면 하는 바람이거든요. 그러니까 혼자 하시는 것보다 좀 많이 불안하시다 하시는 분은 저한테 문자로 포스코라고 한 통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어제 이제 제가 보냈던 내용입니다. 어제 이제 장 끝날 때쯤 이제 오후 3시에 제가 125분한테 지금 이렇게 보내드렸는데, 코스피 이전 상장 완료하고 이제 주가가 큰 폭으로 조정을 받고 있다. 아까 뭐 영상에서 다 말씀드렸던 부분이에요. 근데 중요한 거는 포스코DX의 어떤 전반적인 상황이 바뀐 건 없어요. 이미 코스피로 이전 다 끝난 거잖아요. 그렇다고 뭐 포스코DX가 뭐 작전주였나요? 얘가 재료가 뭐 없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수급 쪽에서 큰 변화가 없기에 걱정하시지 마시라고 했고요. 제가 이 부분은 한 번 더 좀 설명을 드릴게요. 무슨 말인지. 그리고 제가 지지라인 다시 잡아드리겠다고 해가지고 제가 지지라인 62,000원과 64,000원으로 제가 좀 다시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문자 받으셨던 분들이나 문자 아직 못 받으셨던 분들도 이렇게 62,000원, 4,000원 이거는 기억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게 대응 문자 보내드리는 거 이거 다 공짜거든요. 제가 그냥 문자비만 들어가요. 문자비만 들어가는데 제가 돈 달라고 안 하니까 혼자서 하시지 마시고 저한테 010-6815-6446으로 딱 포스코라고 세 글자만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62,000원과 이제 64,000원 라인으로 제가 좀 이제 지지 라인을 좀 잡아드린 거고, 그 다음에 중요한 포인트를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분명히 주가가 이렇게 조정이 나왔어요. 그런데 수급은 터지지 않았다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주가가 분명히 올라갈 때는 수급이 늘어났어요. 그런데 주가가 조정을 받을 때 거래량이 줄었다? 결국은 이 바닥권, 여기서 주가가 상승할 때 나왔던 이 거래량은 전혀 나오지 않았다라는 거죠. 좀 이해되세요? 그리고 뭐 제가 이제 우리 외국인과 기관의 투자 동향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자 보세요. 우리 개인 주주분들 기가 막히게 어제 떨어질 때 이렇게 많이 매수합니다. 이거 잘했다라고는 저는 말을 못하겠어요. 왜 그러냐면 주식도 떨어질 때 매수하는 건 맞거든요. 근데 어디까지 좀 떨어지고 나서도 반등이 나올 때 매수를 하셔야 돼. 아니면은 주가가 더 떨어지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그것도 고점인데. 그래서 고점 구간에서 물량을 받아먹는 것만큼 위험한 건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강조드릴 건 뭐냐면 어제 외국인이 이렇게 57,000주씩 판 거 맞아요. 그런데 외국인이 지금 들어간 게 57,000주 이상으로 딱 봐도 보이죠. 그리고 기관 애들은 아직 매도를 하지도 않았고요. 연기금도 어제 살짝 매도는 했으나 지금까지 들어간 물량 보세요. 얘네들 이거 물량 팔려면요 결국 주가 올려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포스코DX가 이렇게 주가가 잔파동 조정에 너무 신경 쓰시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딱 지지라인 잡아서 이 지지라인에서 추가 매수 들어가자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나요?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이 지지라인만 잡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은 이 지지라인을 잡는다는 거는 결국은 이렇게 해서 반등을 이거를 지금 생각을 하는 부분이잖아요. 그러면은 왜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 그거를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영상 앞부분에서도 먼저 설명을 드렸어요. 반등은 나온다. 그 반등이 나올 만한 이유가 뭐예요? 결국 수급에 답이 있다라는 거죠. 지금 외국인과 연기금과 이런 애들이 다 여기에서 지금 샀는데 이거 지금 더 떨어지면 얘네들 평단가 위협해요. 그럼 얘네 그냥 좀 팔면 얘네가 이렇게 장대음봉이 나올 건데 얘네가 그렇게 하겠어요? 절대 안 하지. 그래서 제가 지지라인을 좀 잡아주겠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지지라인에 왔다고 매수하는 게 아니에요. 반등 나올 때 우리는 매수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가 뜬 게 보이실 거예요. 이 노란색 화살표가 세력 타점이라고 부르는 건데, 이 화살표가 떴다는 거는 결국은 세력들이 지금 이 종목 안에 들어가 있다라고 좀 인식을 해주시면 좋아요. 여기까지 좀 다 이해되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뭐 제 내용이 조금 만족스럽고 좀 이해가 잘 되신다 하시는 분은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좀 체크 좀 부탁드릴게요. 정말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기다려야 되는 건 뭐냐면, 이 지지라인은 제가 잡아드렸으니까 여기 거래량이 죽어야 됩니다. 지금도 거래량이 평균적으로 약 1000만 주 이상은 계속 꾸준하게 튀어나오고 있거든요. 이 거래량이 300만 주 이상으로 죽어야 돼요. 이거 되게 중요한 포인트니까 종이에다가 적으세요. 아까 말씀드렸던 지지라인 가격과 이거 거래량 300만 주 이상이 죽어야지 돼요. 그냥 떨어졌다고 덜컥덜컥 매수하시지 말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렇게 반등 나올 때 그 반등 타이밍이 바로 300만 주 거래량 팍팍 죽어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거래량이 죽을 때도 문자로 한 번 더 제가 좀 신경 쓸 테니까요. 까먹지 마시고 저한테 꼭 포스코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신년인데 이렇게 좀 손해 여기 좀 고점에서 들어가신 분들은 좀 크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최소 2, 3일 안에 움직일 수 있는 종목으로 조금 손실을 만회를 좀 해드리고 싶거든요. 이번에도 엑시콘이라는 종목으로 약 50% 정도 다들 이제 좀 수익을 챙겨 가셨어요. 그래서 엑시콘이라는 종목을 보시면은 절대 고점 구간에서 제가 종목을 추천을 하지 않아요. 저는 철저하게 바닥권까지 떨어진 종목을 공략을 합니다. 한 달에 통상적으로 5개에서 10개 정도 종목을 진행을 하고요. 저는 무조건 노란색 화살표가 뜬, 한마디로 세력이 매집 중인 주식을 제가 선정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 위해서 여기 안정적으로 이렇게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를 추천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종목을 받기 위해서는 010-6815-6446으로 타점이라고 두 글자는 보내주셔야 됩니다. 제가 모르는 번호로 문자를 보내드릴 수가 없거든요. 그러면 제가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우리 포스코DX 주주 여러분들께 제가 이렇게 종목을 다 챙겨드리고 있었어요. 12월 19일에도 제가 오전 10시 30분에 이제 눌림목 만들어진 이제 날짜에 종목 엑시콘 그리고 매수 가격과 목표 가격을 제가 다 잡아드렸습니다.
지금 매수 가격과 목표 가격만 보셔도 제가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50% 수익 충분히 난 거 눈으로 확인 가능하실 거예요. 그리고 단기 종목 특성상 제가 선착순 100분께만 먼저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010-6815-6446으로 빨리 타점이라고 남겨주셔야 돼요. 선착순으로 진행하는 이유는 조금 종목에 있어서 수급이 좀 꼬이는 경향이 있어서 제가 수급 방지 차원에서 선착순 100분으로 진행을 하는 부분이니까 이 점은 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내시기 전에도 상단에 노출되어 있는 제 번호하고 동일한지 한 번 더 확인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목표가 22,000 이상을 말씀을 드렸고 최고가는 23,400원까지 도달을 하면서 충분히 수익권까지 갔다라고 제가 이렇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포스코DX 주주 여러분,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주식은 상승만 하지 않습니다. 무조건 조정도 나오니까 이 조정 구간 너무 무서워하시지 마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여기서 제가 지지라인과 이 거래량 300만 주 이하로 떨어지는 거 확인하고 나면 다시 제가 추가 매수 사인 넣어 드릴 테니까 전혀 걱정하시지 마세요. 아시겠죠? 네, 저는 지금까지 주식 신선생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